언니 그거부터 넣으면 어떻게 스프부터 넣어야지. 언니 그거부터 넣으면 어떻게 스프부터 넣어야지.
아니야, 라면부터 넣어.
언니. 어? 아 언니! 아 언니! 어머 안 돼! 왜 그래? 왜? 아 언니! 어머 안 돼! 왜 그래? 왜 그래? 스프.
아니, 라면부터.
아니야, 나는 라면부터 넣어. 너는 왜 스프부터 넣니?
어머 언니 스프부터 넣는 거지. 누가 라면부터 넣어? 이거 빼 빼 빼. 스프부터 넣는 거지. 누가 라면부터 넣어? 이거 빼 빼 빼.
어머, 무슨 소리냐?
어머머, 뭐야?
언니.
어머, 여기다 넣으면 어떡해?
언니! 어 왜 그래 언니? 이거부터 언니.
야야야야야야, 여기다 놓으면 어떡해, 이거.
왜 그래 언니? 이거부터 언니.
야야야야야야, 여기다 놓으면 어떡해, 이거.
대충 질만 단데 둘이 아주 팽팽하게 맞섰는데 불안불안했어요.
아니야, 나는 라면부터 넣어. 너는 왜 스프부터 넣니?
어머 언니 스프부터 넣는 거지. 누가 라면부터 넣어? 이거 빼 빼 빼. 어 왜 그래 언니? 이거부터 언니.
야야야야야야, 여기다 놓으면 어떡해, 이거 플라스틱이야.
아, 나 또 사상 최대 이상한 라면 먹어보네.
언니 이거부터 넣어야지. 무슨 소리야.
아니, 다른 사람들은 스프부터 넣어?
아니?
아, 몰라 몰라 끓여주는 끓여주는 대로
나 라면.
아니야 언니. 나, 나는 라면 이렇게 배웠는데.
먹어.
어디서 배웠어, 너는?
아니, 그렇다고 이거를 넣고
아유 그냥 빨리 끓여. 어떻게 해서.
예, 거기 뒤에 조리법 읽어봐.
네네.
근데 언니는 라면 끓일 때 면부터 넣어, 스프부터 넣어?
나는 면부터 넣어.
나도 면부터 넣어.
왜?
난 스프부터 넣는 애 처음 봤다, 얘.
여기에 읽어보면 끓는 물에 세 컵 정도의 면, 분말 스프 건더기를 넣고 약 사 분간 끓여.
어머?
너 언니 여기 어디에 그게 면부터 넣으라고 그랬어? 스프를 여기다 먼저 넣고 끓이라고 그랬지, 사 분을.
아니, 그럼, 그러면 그 다음에 면 넣으란 말이 없잖아.
아니, 요즘에는, 요즘에는 먼저 넣으라는 말이 없, 없네.
없어. 아니야, 아니야.
<laughs> 우리 때는 면부터 넣으라 그랬어.
면부터 넣고 한 번 끓으면 스프 넣는 거야.
응.
나는 여태까지 그렇게 먹었어.
면부터 넣는 사람 손 들어봐. 스프부터 넣는 사람. 어?
Oh my God.
스프, 어?
Oh my God.
스프. 어머, 그럼 스프 먼저 넣는 게 신세대야?
젊은 사람들이 스프 먼저 넣는구나.
어, 그렇구나.
어.
면부터 넣으면 연식이 오래된 거구나. 난 면부터 넣어.
그렇지 그렇지.
나도 면부터 넣어.
나는 난 스프부터 넣어요.
언니는 또 요런 발이 붙었지 지금.
아니야 아니야.
희한하다. 나는 여태까지 라면 끓일 때 스프 넣- 먼저 넣은 적 한 번도 없어.
굴도 넣을까?
굴. 어.
어, 나 충격받아. 여태까지 우리는 라면을 먼저 넣고 여태까지 이삼십 년을 그렇게 살았거든요. 근데 나는 너무 당황했어. 정희가 집게로 라면을 획 빼는 바람에 나는 순간적으로 너무 놀란 거야. 굳이 뺄 필요까지가? 나 좀 당황했어.
당연히 <laughs> 수프죠. <laughs> 저는 고집 꺾고 싶지 않고요. 제가 이제 끝까지 우겼죠. 영란 언니 고집을 꺾기 위해서.